예, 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그럼 지금은 이제 코스닥 상위 시총 10개 종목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개인들이 달려들었어요. 그러니까 얘는 누적 수급이 원체 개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수급적 상으로 좋은 종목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외국인 기관 쪽에서 이제 매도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양매도가 나오면서 이제 밑으로 좀 뺐죠. 근데 강하게 빼진 않았어요, 현재 상태에서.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버트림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얘는 이제 요거 다 지워버리고 이제 추세선을 다시 한번 거드릴게요. 일봉상으로 추세선을 그냥 이렇게 적게 놓고 그리는 것보다 얘는 좀 이제 넓게 놓고 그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저는 기준점을 잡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얘 추세선을 근다면, 그러면 추세선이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긋는 추세선이 하나 나와요. 그 다음에 현재 주가하고 관련된 선이니까 그 주가하고 관련된 선보다는 이쪽 라인에서 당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저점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하면서 얘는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메뉴에 있는 추세선을 이탈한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이 중심축에 있는 선을 이탈하느냐 마느냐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양봉에 여기 시가를 이탈하느냐 안 하느냐가 첫 번째 일단 관심사고요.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여기 댕고 라인, 이 댕고 라인 지지 여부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가운데 추세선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좀 긴장하시는 게 좀 낫다라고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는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에이치엘비입니다. 에이치엘비 얘도 이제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요거 다 지워버리게 되면 현재 상태에서 에이치엘비는 이쪽에서 추세선을 끌어올 수도 있겠지만 이제 단기적으로 추세선을 봤을 때 이쪽에서 끌어오는 게 맞거든요. 이렇게. 그럼 얘는 현재 추세선을 이탈했어요. 이탈했고 요 추세선 지금 거의 걸쳐 있는 상태인데 얘는 무조건 이쪽 구간대를 넘어가야 돼요. 요 구간 있잖아요. 여기를 무조건 넘어가서 안착을 해야 돼요. 103,600원 정도 구간대를 넘어서 완전히 안착을 하지 않는 한 밑으로 한번 더 밀릴 수 있겠죠. 밑으로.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이제 쉽게 말해서 이쪽 저점 라인, 그 다음에 이쪽에 댕고 라인을 어떻게 얘가 방어를 하느냐 보시면 될 것 같고, 위로 넘어가게 된다면 일단 요 라인 넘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요 구간, 요 양봉의 이 시가 라인 있잖아요. 여기를 과연 거래량 실으면서 넘어가냐. 그러니까 관전 포인트는 넘어가냐 이탈하냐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는 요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 쪽은 이제 펄어비스입니다. 펄어비스는 뭐 어차피 얘는 오히려 이번에 지수가 빠지면 한 번 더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그러니까 방송사라던가 이게 컨텐츠하고 관련 있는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쯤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요렇게 작게 놓고 이제 추세선을 굳이 근다면 얘는 인게 이제 현재 이탈하지 말아야 될 선이 되고요. 그 다음 선이 얘가 좀 강하게 지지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넘어가야 될 선은 요 정도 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요 선을 넘어가게 된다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추세선 상단까지도. 그러니까 N자형 목표치로 잡았을 때 이런 식으로 일단 N자형을 작은 N자형을 줬기 때문에 얘 요 전고점 넘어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겠죠. 그런 식으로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그 다음에 요거 저장해 놓고 셀트리온 제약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이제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이 종목은 현재 외국인들의 누적 수급을 좀 갖고 있어요. 누적 수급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물량을 얼마큼 털어낼 때 기관 쪽에서 어떻게 받느냐를 보시면 돼요. 기관 쪽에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개인들이 물량을 받는 건 안 좋은 거지만 기관 쪽에서 만약에 물량을 받아버린다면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밑으로 내려오기보다는 뭐 기간 조정을 거친다거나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게 되겠죠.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수급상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셀트리온 제약은 급등을 한 종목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뭐 그쪽에 관련된 어쨌든 제품을 만들게 되면, 코땡땡에 관한 제품을 만들게 되면 어쨌든 이쪽도 혜택을 볼 수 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제 판매 쪽이고 셀트리온은 만드는 쪽이고 제약 쪽도 만드는 쪽입니다. 그러니까 그 점 유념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21선 이탈 여부를 보시면 돼요. 21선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얘는 이제 추세선을 제가 그냥 거버리면, 추세선을 거버리면 요게 지금 밑에 있는 추세선이고, 그 다음으로 그을 수 있는 추세선이 현재 상태에서는 좀 애매하긴 한데 요렇게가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현 주가와 관련된 저점을 긋기보다는 아마 요쪽 라인으로 긋는 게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중심선을 이탈을 했어요. 이 중심선 두 번째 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밀린다면 이 하단까지도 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 추세선이라는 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얘가 만약에 기간 조정을 보이면서 이렇게 천천히 흘러내린다면 이쪽 전저점이나 여기 시가까지 일단 흘러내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21선 이탈을 강하게 하면 금방 밀릴 것이고, 아니면 거래량 없이 천천히 흘러내린다면 요 추세선 하단쯤에서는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 종목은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케이엠더블유 이제 많이 상승을 했죠. 그러니까 요런 박스 구간대를 계속 지금 유지하고 있으니까 요 박스 구간 상단을 돌파하느냐 마느냐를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급적으로 봤을 때도 이제 외국인 기관이 좀 많이 들어왔네요. 근데 얘도 이제 지수가 빠지면 이제 눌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셔야 되겠죠. 그럼 눌렸을 때 어디를 지지해야 되냐, 어디를. 얘도 이제 그냥 일봉상으로 그냥 간단하게 추세선을 그으면, 얘도 추세선을 간단하게 그으면 여기서부터 그냥 너무 저기는 하지 않고 그냥 짧게 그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이쪽부터 원래 거야 되는데 짧게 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그냥 <clears throat> 추세선을 <clears throat> 근다 그러면 요런 식으로 일단 추세선이 나오고요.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하나 더 근다라고 한다면 요렇게 나오겠죠, 추세선이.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근다라고 한다면 여기하고 관련된 게 나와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금 넘어갔다 이제 밑으로 살짝 밀리는 구간인데 이 중심선, 요 가운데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얘는 이 가운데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고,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 이제 다음번에 이제 관련된 선은 이쪽 선이거든요. 여기까지 많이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얘는 한번 이번에 잘하면 이 전고점 돌파는 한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근데 단기적으로 지금 해외 선물이 많이 <clears throat> 밑으로 밀렸기 때문에 얘도 눌림을 한번 줄 수는 있겠죠. 예, 케이엠더블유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종목은 잠시만요. 예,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씨제이이엔엠입니다. 씨제이이엔엠. 씨제이이엔엠은 현재 상태 이제 많이 좀 밀리고 있어요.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이제 개인들하고 지금 외국인들이 꾸준히 사고 있거든요. 꾸준히 사고 있다. 기관 쪽에서만 지금 계속 팔고 있어요. 그러면 외국인들이 왜 사는지를 이유를 알아야 되잖아요. 이유를. 그럼 이쪽 라인에서 뭔가 어떤 좋은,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는 한번 위로 튈 수 있을 만한 가격이니까, 그러니까 원체 올라온 게 없잖아요. 지금 이 이후로 올라갔다가 눌렸고 이 구간대에 비해서 지금 올라간 폭이 별로 없어요. 한 20% 정도 올라갔네요. 그리고 반납했고, 그렇기 때문에 요 저점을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근데 씨제이이엔엠 같은 경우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아예 이 여기를 넘어갔을 때 매수 구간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 갭을 넘어갔을 때. 그래야 여기서는 뭐 지수가 나빠지거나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쿵하고 빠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조그만 N자형을 줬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이쪽하고 이제 관련된 목표치, 하락 목표치가 생겨요. 그럼 이쪽 갭까지도 메꾸러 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갭을 메꾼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오히려 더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씨제이이엔엠은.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씨젠입니다. 씨젠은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이제 어저께 금요일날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많이 끌어올렸어요, 씨젠을. 그럼 이제 개인들의 누적 수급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끌어올리게 된다면 일단 만약에 본절가 정도 오시면은 일단 비중 조절을 좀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CJ 추세선을 그려드리면 이쪽에서 이제 올라가는 현 저점과 관련된 이렇게 추세선이 하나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쪽 추세선이 이렇게 하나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올라가게 된다면 요 위까지가 아마 저기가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현재 추세선을 굳이 하나 더 근다라고 한다면 요렇게 하나 더 그을게요. 요렇게. 그러니까 요 중심선을 넘어가게 된다면 요 상단까지도 갈 수 있다. 근데 얘는 이 상단까지 가려면 거래량 실으면서 강하게 올라가야 되겠죠. 요거를 뚫으려면. 그러니까 이 추세선이 이 댕고점 구간하고 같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여기 뚫으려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수반돼야 된다라는 거, 그 점 잊지 말고 이 종목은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은 굳이 밑으로 내려와도 이 가격대 8만원대까지 내려오지 않는 한 굳이 잡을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쪽 구간에서는 rebounding을 볼 수 있겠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더 위로 치고 올라가면 그냥 내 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 차트 이제 조금 적게 보고 일봉, 아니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이거는 이제 기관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누적 수급도 기관하고 외국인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누적 수급 상태에서도 괜찮은 종목이라고 일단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집에서 어차피 드라마라던가 이런 걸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쪽도 수혜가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수혜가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이쪽 종목도 한번, 이 종목도 뭐 내려오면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이겠죠. 그리고 이 종목은 이제 메인 추세선을 그으면 이렇게 나오니까 요 하단까지 일단 눌릴 수 있고, 현재 상태에서 요 구간은 지금 요 박스 구간이잖아요. 박스 구간은 지금 상단 쪽을 여기만 돌파하게 된다면 거래량 실으면서 물론 돌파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 된 고점, 고점, 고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쉽게 가지는 않겠죠. 거래량이 안 실린다면. 그러니까 얘는 최종적으로 N자형 목표 잡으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 정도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전고점을 넘을 수 있는 구간도 나오는데 이쪽에서 올라가는 이제 조그만 N자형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올라가는 조그만 N자형들은 거의 전고점 정도 나오니까 이 전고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단 거래량이 늘면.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종목 휴젤 읽어드리겠습니다. 휴젤. 휴젤은 지금 메디톡스하고 좀 상관이 있는 종목인데 보톡스 쪽이잖아요. 보톡스. 그러니까 메디톡스에서 이제 식약청에서 조금 더 강하게 제재를 하면 이제 휴젤이 이제 쉽게 얘기해서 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현재 상태에서는 계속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쪽 댕고점 라인쯤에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살짝 보고 이렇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종목 자체는 원체 가격도 비싸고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가격이 원체 비싸니까. 그러니까 호가를 내가 잡아먹을 수, 물론 이제 그 정도의 물량을 실으실 분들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호가를 잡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가 매수 가격대나 아니면 내가 익절할 수 있는 매도 가격대에 미리 걸어 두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휴젤은. 그 다음 종목 이제 에스케이머티리얼즈입니다. 에스케이머티리얼즈 보시게 되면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이제 기관 쪽에서 좀 들어왔어요. 계속 기관 쪽에서 들어오면서 끌어올린 거죠. 끌어올렸다가 개인들이 이제 매수 들어오는 시점에서 살짝 다시 밀렸다가 다시 또 끌어올렸어요. 기관 쪽에서 매수 들어오면서. 누적 수급이 이제 외국인들하고 개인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외국인들 쪽에서 파는 물량을 개인이 받으면 안 돼요. 기관이 받아야 돼요. 기관이 받으면 한 번 더 레벨업 할 수 있고, 일단 소재 쪽에서는 일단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얘 메인 추세선을 거버리면 이쪽에서 이런 추세선이 나와요. 그러니까 얘가 기간 조정을 보이다가 이제 약간 밀리는 형태면 지지지 흘러내릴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구간대까지. 근데 요 구간도 쉽게 얘기해서 21선 요 댕고 구간도 지지라인이 좀 강하겠죠. 현재 상태에서 얘는 지지라인이 참 많네요. 댕고 구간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로 혹시라도 이탈하게 된다, 이 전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요 추세 하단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코스닥 시총 상위 10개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